2016년 프레지던트 서밋 3차 컨퍼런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제 발표하시기 전에 저희 프레지던트 서밋 원장님이시고 한국대학신문 회장님이신 인원 회장님의 간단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과거에는 그 일반 대학을 갖다가 전문대학에서 모방하려는 그런 풍조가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일반 대학들이 전문대학을 모방하려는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사방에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대학이 할 일이 점점 더 많아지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욱 이런 기회를 통해서도 단합하셔서 전문대학이 정말 앞으로 국가의 먹을거리를 짊어지는 그런 장소가 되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 홍민식 국장님의 주제 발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내용이 되겠습니다만 이제 뭐 50년대, 60년대 초급 대학 직업 고등전문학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70년대 이제 전문학교, 전문대학으로 이제 개편해가지고 지금 현재 뭐 137개교 정원이 한 18만 명 정도로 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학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학제도 전문학사에서 또 3년제 과정도 신설되고 또 전공심화 과정에서 간호학과 같은 경우는 이제 4년제 과정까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18년도부터 이제 대학 입학 정원이 고등학교 졸업자 수를 초과하게 되고 또 20년 이후에는 정원이 급격하게 감소가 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우리 전문대에는 굉장히 이제 위기 요인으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제 전문대 같은 경우는 이제 재원 수입의 대부분이 이제 학생들의 등록금이 되겠는데 학생 수가 이렇게 감소를 한다는 거는 재원에서도 상당 부분 문제가 있게 되고 학교 운영에 이제 굉장히 어려움이 겪게 될 것 같습니다. 2023년도가 되면은 지금 현재 56만 명이던 학생 수가 고등학교 졸업자 수가 이제 40만 명이 되는데 한 23만 명 정도가 줄어들게 되는 건데 23만 명 정도라 그러면은 그러니까 2,300명 정원 2,300명이 되는 학교가 한 100개 정도가 없어진다고 볼 수가 있는 아주 굉장히 큰 규모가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학생들의 그 청년 취업난이 이제 굉장히 심각하다고 하는 것인데요. 전문대 같은 경우는 이제 4년제 우리 일반대보다는 그래도 조금 뭐 양호한 편이기는 합니다. 그렇지만은 최근 들어서 이제 청년 취업 실업률이 뭐 두 자릿수대로 올라가가지고 뭐 떨어질 기미가 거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참 청년 취업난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고 뭐 그 중에 또 상당 부분은 일자리 자체가 이제 부족한 그런데 기인하고 있겠지만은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대학, 뭐 전문대학에서도 이제 조금 반성하거나 그래야 될 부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자리 자체가 이제 부족하기도 하지만은 일자리의 미스매치도 이제 굉장히 좀 심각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학생들은 뭐 졸업을 하고 나서 취업할 데가 없다고 그런 한편 또 기업 입장에서는 뭐 구인난을 겪고 그런 일자리의 양적인 질적인 미스매치가 있고 뭐 그런 것들의 이면을 이제 들여다보면은 그 교수님들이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전공 또 뭐 가르치고 싶은 그런 내용 위주로 이제 가르치고 정말 사회에서 필요로 하고 학생들이 필요로 하고 하는 그런 교육 내용이 아니라는 그런 문제 제기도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산업 구조라든가 또 뭐 기술 변화 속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급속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기존의 그 제조업 중심에서 이제 서비스업 중심으로 산업 구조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렇게 변화하는 산업 구조에 맞춰 가지고 우리 전문대학의 어떤 학과 구조라든가 교육 과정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바뀌어야 될 필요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문대학 정책을 저희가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뭐 꿈과 끼, 흥 이렇게 나눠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제 전문대학 학생들의 꿈을 넓게 그리고 또 더 높게 가질 수 있도록 하는 정책들이 되겠습니다. 고른 교육 기회 제공이 되겠는데요. 총장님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제 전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소득층 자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국가장학금 신청 학생 중에 일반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42% 정도 되는데 전문대 같은 경우는 한 54.5%에서 10%포인트 이상이 더 높습니다. 그만큼 경제적으로 어려운 학생들이 우리 전문대로 많이 오고 있다고 하는 건데요. 그 저소득층 자녀들한테 어떤 고등교육 기회를 제공한다는 측면에서 우리 전문대학이 굉장히 큰 기여를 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른 기회 입학 전형 활성화가 되겠는데 정원의 특별 전형으로 이제 기회균형 선발 그러니까 그 136개의 교에서 한 10,000명 정도를 하고 있고 또 정원 내 특별 전형으로 해서 한 1,800명 정도 이렇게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전문대학이 이제 농어촌 출신이라든가 또 저소득 출신 또 사배자나 이런 그 사회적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고른 기회 입학 전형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전문대학의 어떤 사회적 책무성을 강화하는 데 좀 더 기여를 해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전문대학의 끼를 알찬 결실로 맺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전문대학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현장 맞춤 교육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장 실습 교육 등이 강화가 되고 있고 또 취업률에서도 이제 획기적인 어떤 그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2014년 같은 경우에 한 53% 정도 취업률이 2015년도에 한 67% 이렇게 15% 가까이, 15%포인트 가까이 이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충원율 같은 경우도 증가율이 이렇게 눈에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이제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제 전문대학의 흥을 살린 성인학습 지원이 되겠습니다. 앞에 이제 평생직업교육대학 특성화 사업에 이제 사유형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제 10개 교에서 이제 비학위 과정 한 666, 670개 정도 비학위 과정에서 한 11,500명 정도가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인 대상 특별전형 활성화가 되겠습니다. 재직자가 일학습 병행을 지원하고 또 경단녀라든가 또 퇴직자, 은퇴자 이렇게 제2의 어떤 그 경력 창출을 할 수 있도록 성인 대상의 이제 특별 전형들을 실시를 하고 있는데, 2016학년도 같은 경우에 이제 정원 외 특별 전형으로 한 84개 교에서 4,000명 가까이 이렇게 모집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문 직업인을 육성을 하기 위해 가지고는 그 산업수요에 맞게 또 현장 직무 능력 중심으로 해서 교육과정을 운영을 하고 그렇게 학생들의 어떤 취업이 좀 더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결국은 이제 전문대학의 어떤 경쟁력을 키우고 전문대가 살아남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특성화를 왜 해야 됩니까? 하는 데에서 여기 계시는 총장님들 다 고민을 해보셨어요. 사실 학령 인구 감소에 대한 생존 때문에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국가 미래를 위한 교육 때문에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등록금 감소를 위한 재원 확보를 위해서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전문대학을 운영하면서 어떤 인재를 어떻게 키워야 되느냐 하는 데에서 고민이 대단히 많으실 줄로 알고 있습니다. 산업체가 원하는 인재상 한번 보시면은 인성교육, 장기근속, 전문지식이라고 합니다. 인사 담당 채용 가장 높이 평가하는 부분, 자격증, 학점 이런 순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전문대 학생에 있어서 전공 지식도 대단히 중요하지만 또 재학기간 동안 인성과 태도를 키울 수 있는 학교마다의 각고의 노력이 필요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문대학 지금 무한 경쟁 시대가 도래되고 변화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변화해야 됩니까? 이것이 특성화입니다. 전문대학의 교육이 가장 중요하다. 학습 과정 및 결과에 대해 느끼는 주관적 만족감이 낮고 이로 인해 경험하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이 문제 요소들, 기능을 포함한 다양한 학자 개인의 내적 자원도 있고요. 학교 환경 같은 외적 자원도 있습니다. 이 학교 환경 외적 자원을 보완해 가면서 학생들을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개발하는 것도 특성화가 되지 않겠습니까? 앞에 이야기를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전공 능력에 따라서 그 다음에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학생들을 적극 지원하면서 그 학생들을 개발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진로가 결정되면은 인성정진을 함으로써 인력이 향상하는 것이 또 하나의 특성화 방안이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학습된 무기력, 자기주도적 학습력 부족, 기초교과목 수학능력 부족, 글로벌 외국 실무 능력 부족, 창의성 부족, 이런 것들이 지금 학생들의 이 당면 문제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각 대학의 이 환경에 따라서 이 특성화 이 교육 정책을 잘 운영함으로써 이 내재된 이런 문제를 전부 다 제거하는 것이 저는 특성화로 봅니다. 직업이 빠르게 소멸되고 있습니다. 빠르게 또 생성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성화 1영역, 2영역으로 묶어가지고 새로운 직업시장의 이 틈새 시장, 2층 마켓에 도전하는 그런 어떤 발빠른 학과 개설을 교육부 차원에서는 좀 유인하게 좀 열어줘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지금 등록금 수입이 차츰차츰 감소하게 됩니다. 사실 질 높은, 이제는 저원가 고품질의 대학 운영을 할 수 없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비교육을 통한 고등직업교육 정체성을 확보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 항상 이런 이야기입니다. 일반 대학에서 우리 포트폴리오 학과들 뺏겨가 간다. 어떻게 하겠어요? 뺏겨가는 거. 그들보다 저희들의 그 시장에서의 이 공감대라든지 이런 이 컨센서스를 더 모아가는 그런 교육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교육부에서는 원래 교육의 기능이 일반 대학에서는 학문 중심의 교육입니다. 그런 교육을 하라고 그 학교가 만들어져 있는데 또 다른 교육을 하게 되면 과감한 제재를 하고 원래의 취지에 벗어나는 그런 대학에서는 정부 재정 지원에 대해서 좀 제한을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도 합니다. 전문대학 교육의 핵심, 학하고 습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지금 현재 자기주도 학습이 이 습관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 학과 습의 균형을 통한 학업의 성취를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도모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도 우리 총장님께서 많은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초급 과정에 있어서 그다음에 중급, 고급으로 나누어서 학생들을 다양한 컨텐츠로 교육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 학교에서는 이 초급 과정들은 사실 직업훈련 프로그램을 사이드 잡으로 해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전공 이외의 교육들을. 때로는 학과 위탁을 하고요. 때로는 전문기관 협업을 해서 밖에 나가서 자기가 어떤 잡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이 세컨 잡에 대한 스킬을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급은 우리가 정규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고급 과정입니다. 저희들은 방학 때마다 이 몰입식 교육을 합니다. 한 6주 동안, 4주 동안 학생들을 기숙사에서 몰입식 교육을 하면은 토익 점수가 한 200점 정도 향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은 인터내셔널 칼리지, 이 국제대학입니다. 졸업학점이 80학점입니다. 이 국제대학에 한 250명이 다니고 있습니다. 이 지원자는 자기가 원하는 언어, 영어, 일어, 중국어, 베트남어 20학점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전문대 학생이 이제 글로벌 경쟁력을 향상시키지 않으면 됩니다. 우리나라가 제조 기반이 곧 붕괴됩니다. 오늘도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기업들은 해외로 해외로 나가게 됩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어학 능력이 없으면 우리 학생들의 고용시장, 이 노동시장은 점점 줄어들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차별화하는 것이 특성화다 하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그 교육부의 우리 홍 국장님하고 이호성 총장님께서 전문대학의 여러 정책 중에서 또 특별히 특성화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정부 전문대학 육성정책 개선 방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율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초에 학문 중심, 학술 중심 대학이냐, 그 다음에 직업 중심 대학이냐, 이렇게 아주 두 차원으로 크게 한 걸음 빨리 가야 된다는 거죠. 이미 뭐 물은 빨리 흘려 내려가고 있는데 조금씩 뭐 학제 자율화, 뭐 그것도 뭐 평가를 통해서 간호만 4년제로 가고 또 조금 있다가 유아교육도 4년제로 가고 이런 식이 아니라 이미 100여 개가 넘는 일반 대학이 300여 개의 전문대학의 학과를 개설하고 있는데 이미 그 배리어가 다 무너져 있는데 정체성을 제대로 차별화해서 직업 중심 고등교육으로 가느냐, 그다음에 학술 중심, 학문 중심 고등교육으로 가느냐, 큰 틀에서 이제 교육부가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됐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날 전문대학은 대내외적 위기에 봉착해 있고 또 학령인구 감소는 입학 자원 감소를 가져왔고 교육 자원의 질적 하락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게다가 폴리텍 대학 같은 전문대학과 기능이 겹치는 기관들의 무분별한 증설과 일반 대학의 전문대학 유사학과 신설 같은 일련의 정책들이 자체적인 특성화 노력을 통해서 이제 경쟁력을 가지기 시작한 전문대학마저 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대학 육성 정책을 성공적으로 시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전문대학의 기존 성과를 인정하고 전문대학의 위상을 바로 세우려는 노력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성공적인 특성화를 통해 경쟁력을 가진 학과라면 난립을 통해서 특성화의 효과를 반감시킬 것이 아니라 집중적인 지원을 통해서 세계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정부의 재정 지원 분야도 또 선택과 집중이 시급합니다. 이런 구도로는 전문대학의 역량 강화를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정부는 고등직업교육의 발전 방향에 대한 장기적인 구상하에서 지원을 확대해야 합니다. 다양한 부류의 학습자들이 실제적으로 역량을 증진할 수 있도록 국가의 정책적 지원이 뒷받침돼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정부가 재정 지원에 있어서 선택과 집중을 통해 재정 누수를 막고 중복 지원의 가능성을 차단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학교 교수님들이 굉장히 능력도 있고 경험도 많습니다만은 리서치 분야에는 종사를 별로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가만 보니까 이제 조교가 또 연구 조교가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죠? 그 다음 또 대학원생이 없고 이러니까 기술 개발에 어떤 그 큰 용광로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런 구조적으로 아주 어려운 환경이지만은 우리 전문대학 교수님 지금 15,000명 중에서 한 10분의 1이라도 소액, 큰 돈은 저희들이 시스템이 안 되기 때문에 못합니다만은 1,000만 원, 2천만 원짜리 이런 걸 한 100억, 200억 투자해서 이걸 조금 우리 전문대학 교수님한테 리서치 좀 하도록 하면은 어떻게 보면 전반적인 지식 수준이 많이 올라갈 것 같은 기분도 들고요. 또 그 중에 좋은 기술은 창출되면은 사회에 우리가 기여도 하고 이런 식으로 뭐라 할까요? 전문대학 교수님을 조금 활성화시킨다 할까요?
이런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프레지던트 서밋을 통해서 지금 제도권 속에 되어 있는 그 시스템 체계를 그대로 그냥 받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확실하게 개혁이 되는 체계로 만들어질 때 아마 프레지던트 서밋의 실질적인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전문대학의 변화를 위해서 애써주시는 총장님과 그리고 지속적으로 그 정부 정책이 서로 소통하면서 또 시뮬레이션 과정을 거쳐서 제대로 된 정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부탁드리고 또 President Summit이 이 자리가 그러한 소통의 자리가 되기를 바라면서 저희 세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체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 보시면 현장 실습의 제도화, capstone design, 일학습 병행제, 주문식 교육, 이제 이거는 아주 많은 부분의 그 정부 지원 사업 중에 하나인 유니테크 사업, 그 다음에 평생 직업교육 등등의 프로그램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사실은 교육부가 저희들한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저는 이런 것을 참 이해하고 그것을 이렇게 대학이 정책적으로 이렇게 펼치는 데에 앞서서 실질적으로 교수들의, 우리 전문대학의 교수님들의 생각이 어떠한지를 한번 좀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근데 산학협력의 주체는 저는 개인적으로 교수라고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전문대학의 지금 교수님들의 생각이 어떠시냐. 솔직히 서울 지역에 있는 교수님들은 상당히 다른 지역의 교수님보다는 아카데미즘 쪽에 상당히 빠져 있습니다. 학술 쪽에 많이 빠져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게 아주 솔직한 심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을 열심히 가르치면 되지, 저희들이 왜 그 애들 취업까지를 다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된다 하는 것에 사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회의적인 생각을 하신 교수님들이 많았습니다. 이 현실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많이 양상이 좀 바뀌었습니다. 우리 전문대학이 목표하는 바가 무엇이고 궁극적인 그 가야 할 방향이 무엇인지를 다시 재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이번에 President Summit이라는 것이 바로 우리 전문대학의 위상을 올리자는 거 아닙니까? 또 우리가 받아야 할 정부로부터의 혜택을 일반 대학에 못지않은 만큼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그 노력에 대한 대가를 받자는 거죠. 그거에 대한 울부짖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전문대학 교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총장이 되어서 많은 교수님들 굉장히 푸시를 할 수밖에 없는 입장에 놓여 있잖아요.
그런데 실질적인 사기는 떨어져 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의 우리가 전문대학 교수님들이 정말 적극적으로 협력을 하려면 교수님들의 사기부터 좀 진작을 시켜줘야 돼요. 그 다음에 전문대학의 교수님이 되고 나서 과거의 교수님들이 됐던 분, 산업체의 산학협력이라는 것은 산업체와의 유기적인 관계입니다. 그런데 40여 년 역사가 된 대학들은 대학의 교수님이 되신 지가 30년, 20년이 되다 보면 산업체하고 상당히 격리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현실적으로. 이런 분들을 어찌 춘약으로 산업체에 내보내서 뭔가를 하려면 옛날에 학생들을 취업을 안 해서 취업을 하게끔 유도하기 위해서 교육역량 강화 사업에서 고음 아카데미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한 바가 있습니다. 이런 것이 학생들이 너희들 지금 이럴 것이 아니라 취업을 해라고 유도했거든요. 그러면 우리 전문대학의 교수님들도 아이들을 취업을 시킬 수 있는 의지를 좀 강화시키는 차원에서 뭔가 제도적으로 교수님들이 그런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좀 지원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미래 전략 두 번째로 보시면 역시 현장 실습이 확대돼야 된다. 우리가 직업교육을 시키는데 학교 교육만 가지고 이론 실기, 학교에서 하는 실기 정도만 가지고는 안 되니까 어떻게든지 현장 실습을 의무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학은 3개 학부 모두가 현장 실습을 의무화로 지금 방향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1, 2학년 때는 바로 교내 사전교육, incubating 학생을 시키고 어학연수나 교환학생을 한다면 3, 4학년에는 글로벌 인턴십을 통해서 해외 취업으로 연결해 나가는 이러한 부분을 미래교육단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특히 뭐 중소기업청 같은 데서 청년 취업 인턴제 등에서 인턴을 고용할 때는 그 기업에 인센티브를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부에서 오히려 우리 전문대학에서 실행하고 있는 이 현장 실습은 아까 이우권 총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최저임금을 줘야 된다 이런 그 어려운 그런 조건이 지금 가해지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현실적으로 기업에 뭐 좀 그 세제 혜택을 제공한다든지 하는 보다 기업이 자발적으로 우리 학생들을 받아서 현장 실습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뒷받침이 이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제 제언입니다.
이 대학과 기업 간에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산업 협력이 돼야 되는데.
저희의 목표는 벤처기업의 학생들을 취업시키는 그러한 형태로 좀 풀었는데요.
기업체로서는 물건 만들어서 돈 벌어야 되는데 학생들 실습하는 거에 부담스럽죠.
산학협력 또 거기에 따른 현장 실습률을 올려라든지 일률적인 지표 지수는 조금 지양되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